안녕, 난 강지. 혹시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laughs> 여자는 사랑을 하면 이뻐진다잖아. 내가 요즘 썸을 타고 있거든. 썸, 썸. 근데 아직 카톡으로 소개받은 거라서 실제로는 안, 만, 안 만나봤는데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잘생기고 목소리도 완전 멋있어. 그리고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냥 완전 내 이상형 그 자체. 근데 오늘 그 남자애가 있잖아. 만나서 벚꽃을 보러 가자고 하더라고. 어, 여자한테 벚꽃을 같이 보러 가자고 하는 이유는 뭐가 있겠어? 완전 이거 사귀는 각 아니냐? <laughs> 이쁘게 가려면 빨리 자야겠다. 그럼 우리 벚꽃 축제에서 보자, 친구들. 히시, 빨리 자야겠다. 나나나. 아, 두근두근 설레요, 설레요. 두근두근. 잘자, 친구들. 안녕, 친구들. 나는 지금 벚꽃놀이에 왔어. 아, 뚜띠가 기다리려나? 아, 뚜띠가 아, 언제 오려나. 아, 여기서 기다리겠, 기다리면 되겠지? 그럼 뚜띠가 올 거야. 음, 아, 두근두근 된다. 뚜띠 진짜 잘생겼는데. 아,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아, 미치겠다, 정말. <laughs> 아, 어? 뭐야, 저 사람은?
에이, 에이,
저, 저, 저 친구도 여자친구가 있나 보네. 아까부터 누구 계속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침 좀 닦지. 더러워 죽겠다. 진짜.
에이, 에이.
내 남자친구가 저랬으면 정말 같이 다니기 싫었을 텐데. 에이, 무슨 상관이야. 어? 뚜띠는 그럴 리가 없는데. 뚜띠는 그럴 리가 없어. 전화 한번 해볼까? 아, 왜 이렇게 안 오지? 아씨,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뗄렐렐렐렐레 뗄렐렐렐렐레.
어, 여보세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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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뚜, 여보세요? 어, 어, 뚜띠야, 어, 어디야?
여보, 여보세요? 어, 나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어디에?
나 여기 의자에 앉아 있는데?
어, 나도 의자에 앉아있는데 너 어딨어?
어, 나도 의자에 앉아 있는데? 너 어디 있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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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설, 설마 너 노, 노랑 머, 머리야?
응, 나 노랑머리야. 나 당연하지. 나 노랑머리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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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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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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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 뚜띠야.
어, 어, 어디, 어디? 어, 어, 어,
아, 아, 어, 어, 뚜띠야.
아, 잠깐, 아, 잠깐, 잠깐만. 너, 너가, 너가 강, 어? 야, 넌 그래도, 야, 사진이랑 똑같다, 야.
나?
어? 어, 어? 근데, 잠깐, 사진보다 살짝, 잠깐만, 사진 잠, 잠깐만 볼게. 어, 아, 잠깐, 어, 사진보다 살, 살짝, 조, 조금 좀 많이 좀 덩치가 크네?
아, 나- 뚜띠야.
어?
넌 사진이랑 좀 많이 다르다, 야.
에, 에이, 그, 아, 뭔 소리야.
진짜. 근데 내 덩치가 크다는 건 내가 돼지라는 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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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은 아니고.
어,
아니, 아니, 넌 돼지 아니. 어, 이 정도면 날씬하지.
그치?
어, 날씬, 날씬한데 살짝 덩치가 좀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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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뚜띠야, 뚜띠, 뚜띠야. 아, 아, 여, 여기 앉아, 앉아봐.
어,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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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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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 내 첫인상 어, 어땠어?
첫, 첫인상?
어,
아, 사진. 역시 사진도 이쁘더니 내가 그렇게 이쁘다 말했었잖아. 그 전에도. 근데 몇 번을 말하지만 덩치가 살짝 빅빅하네, 살짝.
어, 어. 근데, <laughs> 근데 뚜띠 너는 왜 얼굴이 그래?
어, 그거 사실 다, 그거 다 포토샵이었어.
그거 사, 사, 사기 아니야? 나한테 사기 쳤, 쳤는 것 같은데, 그 흠.
아, 어, 어, 아니, 아니, 요새는 뭐 포토샵으로 다 하지 뭐.
<clears throat>
그래도 너도 덩치 살짝 좀 줄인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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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그래도 이렇게 이쁜 벚꽃들이 많은데, 우리, 뭐, 뭐, 뭐 할래? 뚜띠야.
나는 이 벚꽃들보다 너의 미모가 빛나는 걸. 찡긋.
고마워. 고마워서 눈물이 난다.
그치? 역시. 네, 네.
어,
밤새 밤새 준비한 멘트 해. 해.
뚜띠야, 근데 진짜 잘생겼다, 너.
아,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사진과는 좀 다르지만 이 정도면 대한민국에서 뭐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 음.
어, 그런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아, 또, 뚜띠야, 혹시 도시락 싸왔니?
어, 어,
나 배가 고픈데. 너가 도시락 싸오기로 했잖아. 벚꽃놀이 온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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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음,
아, 싸웠지.
어디야, 어디? 도시락 어딨어?
어, 잠깐만. 내, 내 도시, 내가 또 우리 강지 주려고 내가 또 도시락 싸왔지.
어,
잠깐만.
알았어. <laughs> 뭐 하는 거야, 뚜띠야?
응? 생선은 역시 날로 잡아서 먹어야지.
아, 회 먹으려고?
해 먹으려고. 어, 많이 잡혔네. 아, 여기 한 개 먹어, 여기.
아, 고마워.
생선은 역시 날 생선이지.
아, 고마워. 이걸 그냥 생으로 먹어?
음, 먹을 수 있어. 근데 뭐, 십,
너 서울 사람 아니었어?
어, 나 서울 사람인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낚시를 잘해?
사실 내 꿈이 강태공이었거든.
아, 그래? 아, 아, 드디어.
음,
근데,
음.
아, 잠깐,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그래, 그래. 화장실 갔다 와.
어, 어.
아이, 또, 나 잘생겨가지고 또 거울 보고 가네, 또. 아,
난 사기당했어. 난 사기당했다고. 뚜띠 얼굴 너무 못생겼어. 어떡하지? 저렇게 못생긴 애 처음 봤어. 어떡하면 좋아? 이 상황을 어떻게 벗어나지? 어떻게든 벗어나야 될 것 같아. 친구들, 도와줘. 아, 이제 뚜띠한테 가봐야겠다. 그래도 날 생각해서 여기까지 와줬는데 내가 너무 매정한 게 아닌가. 아, 좋은 친구로라도 남고 싶어. 뚜띠는 좋은 친구인 것 같아.
<clears throat> 어, 안녕.
<laughs> 뚜, 어, 어, 나 왔어, 뚜띠야.
음, 어, 보고 오니까 더 이쁘네.
아, 아, 고마워. 뚜띠야, 있잖아, 궁금한 게 있어.
아, 아, 다 물어봐, 다 물어봐.
왜 자꾸 침을 흘려?
나 이거 왜 침을 흘리냐고?
어,
이게
어.
모르겠어. 태어날 때부터 이러더라고.
목소리가 갑자기 좋아졌다. 너 이 목소리로 나한테 사기친 거야?
맞아. 사람은 목소리지.
와.
하지만 이게 내 진짜 목소리야.
아, 그래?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뚜, 뚜띠야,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넌 정말 좋은 아이인 것 같아.
응? 응, 응.
응.
아, 부끄럽게 또. <laughs> 아,
부끄럽긴 뭐가 부끄러워.
강, 강지야, 너도 좋은 아이야.
아, 고마워. 뚜띠야. 나랑 커,
아, 아, 부끄러. 응?
나랑 커플 머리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 맞아. 하지만 너가 더 귀여워.
아, 부끄럽게. 어, 너 여기 근데 여기 오는데 몇 시간 걸렸어?
나 여기?
응.
어, 하루 반나절? 한 열두 시간 정도?
와, 진짜 오래 걸렸다.
너 보기 위해서 저기 멀리 미국에서부터 왔지.
고마워. 딱 봐도 외국 학생 같이 생겼어. 응.
나 사실 저기 강원도에서 왔어.
아. 서울 사람이라며 방금은 여 물고기 잡는 거는 강태공의 꿈이었다며.
그러니까 원래는 강원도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서울 사람이라 이거지.
어. 아, 그래?
응, 응.
어, 알았어.
응. 아, 잠깐만.
<laughs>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알겠어.
아, 이거, 아, 가, 아, 이, 좋아. 이거 꺾어서.
어?
강, 강지야, 사실 너에게 할 말이 있어.
뭐야? 어? 어, 뭐, 뭔데?
사실 아까 뭐 너가 나 좋은 아이라고도 하고 우리 여태까지 뭐 같이 놀던 그런 다 기억을 떠올려 보니 넌 나랑 천생연분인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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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렇, 그렇게 생각했구나.
음, 음, 아, 음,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나랑 사귀어줄래?
어, 뚜띠야.
응?
진짜 나한테 진짜 사귈 마음 있는 거야, 나하고?
음, 그지. 편하게 대답해. 괜찮아. 다 준비하고 있어. 응,
어, 뚜띠야, 나도 너랑 같이 같은 생각이야.
응,
너가 좋은 아이인 거를.
응, 응, 응.
그런데, 아,
그럼, 어, 그런데?
나, 나 집에 갈게.
어? 아, 왜 집에, 아, 집에 갑자기 왜? 아니,
갑자기, 미- 미안해, 뚜띠야. 나는 너의 마음을 받아줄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왜? 왜?
미,
안 돼. 가지 마.
미안해, 뚜띠야.
가지 마. 안 돼.
미안해. 더 좋은 여자 만나?
안 돼. 가지 마, 강지야.
아니야, 잘 지내.
안 돼. 안 돼.
어떻게든 도망 나오긴 했지만, 뚜띠는, 뚜띠한테 미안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연애를 해야지. 아휴, 내 주제에 무슨 연애야. 두 번 다시 소개팅 안 받을래.